자, 이제 3번 보완 처분을 볼 텐데, 우리가 전 시간까지는 그 소급효 금지 원칙에 대한 기본 개념을 전부 다 설명을 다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부터 볼 것은 좀 특수한 경우를 좀 볼 겁니다. 그래서 3번, 4번, 5번이 남았는데, 자, 여기서 잠시 노트를 좀 펴볼게요. 자, 노트를 펴보면 여기 소급효 금지 원칙에서 2번 내용 나와 있죠? 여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형법 1조 1항인데요. 자, 범죄의 성립과 처벌은 행위시법에 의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이 바로 이제 소급효 금지 원칙, 행위시법주의를 규정하고 있는 것이고, 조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여기서 범죄의 성립과 처벌은 할 때 이 성립이라고 하는 것은 실체법을 말합니다. 실체법. 실체법을 말하고 이 실체법 관련된 판례들은 이제 전 시간에 다 봤단 말이죠. 자, 문제는 이 절차법인데 이 절차법의 경우에도 과연 소급효 금지가 적용될까? 이제 이걸 볼 거고요. 또 볼 것은 이 처벌인데요. 처벌이라고 하는 것은 형벌을 말하죠. 형벌. 형벌 같은 경우에 행위시법에 따라서 처벌 내리겠다 이 뜻입니다. 자, 형벌을 말하는데 그러면 이 보안 처분은 어떨까? 이 보안 처분도 여기에 포함된다고 보아서 과연 행위시법주의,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될까? 이걸 볼 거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위시 법률에 의한다고 할 때 이 법률 같은 경우가 바로 이 죄형법정주의 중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는 부분인데, 법률은 당연한데 법률 해석은 어떨까요? 해석. 그 해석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판례잖아요. 즉 판례의 경우에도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될까를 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남은 것이 보안 처분에 적용될 수 있을까? 절차법에 적용될 수 있을까? 법률 해석인 판례에도 적용될 수 있을까? 요 세 가지를 볼 텐데 다시 기본서를 봅니다. 자, 이제 볼 것이 이제 보안 처분이죠. 자, 보안 처분인데 좀 필기 좀 하면 우리 앞에서 본 것이 형벌이잖아요. 형벌. 자, 형벌과 비교를 할 겁니다. 형벌은 과거의 형사제재죠. 과거의 책임에 근거하여 내려지는 형사제재를 말합니다. 너가 강간했니? 과거에 너 강간했지? 그러면 내가 너에게 형사제재, 형벌을 내리겠다 이겁니다. 책임에 근거해서. 즉 과거의 형사제재인 형벌에 대하여는 소급효 금지 원칙이 당연히 적용됩니다. 당연히 적용되지만 보안처분은 어떨까? 보안처분이 뭔데요? 자, 보안처분이란 장래의 재범 위험성이죠. 자, 이 친구가 강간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이제 교도소에 가서 형을 다 마쳤어요. 자, 이제 오늘 석방됩니다. 자, 석방되어서 풀어주자니 저놈이 나가면 또 강간 안 할 것 같아요? 강간하려면 또 강간해요. 그쵸? 그래서 저 위험한 놈이란 말이죠. 아주 위험해요. 단순히 절도범하고 약간 틀리죠. 강간한 놈은 또 강간한단 말입니다. 그거 어떻게 교도소에서 그걸 또 참았느냐 이거지. 그쵸? 성욕을 어떻게 억제를 하는가. 나가면 여자 보면 환장할 텐데. 그래서 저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싶으니까 요 장래의 재범 위험성이 존재하므로 내려지는 처분이 보완처분이라는 거예요. 보완처분. 그 보완처분의 종류가 무지 많아요. 수십 가지가 돼요. 자, 이 장래의 재범 위험성 때문에 내리는 보완처분의 경우에 과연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될 수 있을까? 이런 말입니다. 자, 그것이 반제 1번, 2번 나눠지는 거죠. 자, 저놈이 강간죄를 저질렀어요. 복역을 다 하고 사회에 나가니 국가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그치? 그에 대한 예방 차원으로서 내려지는 것이 너 관찰해보자. 저놈 뭐 하는지, 응? 저놈 집에서 나오는지, 마트 가면 뭐 하는지, 노래방 가면 뭐 하는지 관찰해보자. 관찰해보자. 감시해보자. 발찌를 채워보자. 무슨 짓 하나. 또는 신상정보를 공개하자. 는 식으로 장래의 예범 방지 차원에서 이렇게 보안 처분이 내려지는데 관찰, 감시, 발찌, 공개하는 것은 형벌이 아니죠. 이게 어디 형벌이야? 이 형벌이 아니기 때문에 이때는 형벌에서 내려지는 이 소급효 금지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적용되지 않는단 말은 행시법주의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재판시법주의를 적용해서 소급할 수 있다. 과거에 너가 저질러진 범죄에 대하여 소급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너가 강간할 당시에는 보호관찰, 전자감시, 발찌가 없었다 손치더라도 너가 출소할 때는 이게 생겼단 말입니다. 그러면 출소하는 너에게 이것을 부과하겠다는 것이 1번 사례입니다. 다 판례 나와 있습니다. 자, 됐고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 요 1번에 예외가 있는데 사회봉사 명령, 수강명령은 약간 성격이 달라요. 성격이 다릅니다. 이 사회봉사는 일하는 거야. 일하는 거. 쉬운 말로 노가다 뛰는 거야. 수강명령 싫더라도 와서 수강을 받아야 돼. 학원 강의 듣는 것처럼 교육을 받아야 돼. 이거는 요 성격과 좀 다르죠. 자, 여기서 노트 한번 다시 한번 가봅니다.
자, 노트를 가보면 제가 보안 처분을 이렇게 나눠봤어요. 자, 관찰하겠다, 감시하겠다, 발찌를 채운다, 공개한다 라고 하는 것은 자유를 좀 제한할 뿐이야. 내가 마트를 가고 싶은데, 노래방 가고 싶은데 약간 뒤가 땡겨. 어떤 놈이 날 감시하나? 그렇잖아요. 발찌를 채워도 그렇고. 자, 이것은 형벌은 아니죠. 약간 내가 불편하긴 불편한 거지. 형벌적 성격이 약간 많이 퇴색됐죠. 그래서 이런 것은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재판 당시에 존재했던 법으로 얼마든지 처벌할 수 있단 말이죠. 소급 적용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런데 요 사회봉사 명령은 좀 다르다고 했어요. 왜 그럴까? 우리가 형벌을 받는다고 할 때 깜빵에서 형벌을 받잖아요. 깜빵에서는 무조건 정역의 복무에 처해지게끔 되어 있거든요. 아침 8시가 되면 짐 챙겨서 공장 가야 돼요. 공장 가서 9시가 되면 땡 하면 일을 해야 돼요. 그리고 5시가 되면 일 끝마치고 이제 다시 거실방으로 들어온단 말이죠. 정해진 시간대로 계속 싫든 좋든 뭐 재판 받으러 나가지 않고 아프지 않으면 무조건 나가서 일을 해야 돼요. 사회봉사는 어때요? 사회봉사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40시간, 뭐 100시간 그러면 그 보호관찰소 직원이, 담당 직원이 그 정해진 시간 내에 어디에 와서 일을 해라고 하는 그 업무가 부여돼요. 부여되면 그 시간에 와서 웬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가서 사회봉사를 해야 돼요. 사회봉사가 어떤 거예요? 뭐 한강 고수부지 가서 쓰레기 줍거나 잔디 풀 뽑거나 아니면 고아원 양로원 가서 이불 빨래 청소해주거나 그 아프신 분들 목욕시켜주거나 하는 것이 사회봉사 명령이에요. 사회봉사 하는 거예요. 아우, 4월달에 벚꽃 피었는데 벚꽃 구경 좀 하고 오면 안 되나요? 안 되지. 해외여행 갔다 오고 하면 안 되나요? 안 되지. 그러니까 그 시간대만큼 뭐다? 나에게는 시간이 좀 박탈된 느낌이 좀 들지 않나요? 그 시간만큼은? 그러니까 교도소 깜빵에서 공장 나가서 일하는 것과 밖에 나와서 한강 고수부지 가서 풀 뽑고 쓰레기 청소, 쓰레기 치우고 하는 것은 똑같다는 거지. 다만 담장 안에서 일을 하냐 담장 밖에서 일을 하냐 그 차이만 있는 거지 그 시간 안에서 내가 자유시간을 빼앗기는 건 똑같다는 거지. 수강명령도 똑같아. 수강명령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은 위의 것보다는 형벌적 성격이 좀 더 강해요. 보안 처분이긴 하지만 그나마 형벌적 색깔이 있다는 거지. 이때는 죄형법정주의가 추구하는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적용되기 때문에 이때는 행시법인 구법을 적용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교재를 한번 와서 보시면, 자, 이 사회봉사라든지 수강 명령 받는 것은 형벌 대신 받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죄형법정주의 중 소급효금지 원칙이 적용된다. 이 두 가지를 나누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자, 판례 봅니다. 무수히 많이 나왔죠? 자, 적용되는 것은 금지 원칙이 적용되는 것은 동그라미 칠게요. 사회봉사 말씀드렸고, 여기 사회봉사 말씀드렸고, 행위시법이죠. 행위시법이 뭐다? 구법. 구법을 적용한다 이런 말이고, 구법을 적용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신법 적용하면 돼야 안 돼요? 신법이 재판시법이잖아. 재판시법을 적용하는 것은 위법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지문을 그대로 두 줄짜리니까 얼마나 출제하기 좋아요? 사지선다형으로. 그래서 시험에서는 여기를 건드립니다. 요 위법이냐 적법이냐 요걸 갖고 장난치니까 요 마지막 단어를 꼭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는 여기 두 번째 줄 이런 말 나오지. 보완처분이에요. 보완처분. 보완처분은 보완처분적 성격을 띠는데 하는 일이 형벌과 비슷하다니? 그래서 가정폭력범죄를 범한 자에 대하여는 의무적으로 노동을 때리고 여가시간 박탈해서 실질적으로 자유를 제한하는 처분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구법에 해당되는 행시법을 적용하겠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출제 잘 됩니다. 특히 2번 많이 나왔죠. 사회봉사 명령을 배웠다면 수강명령도 마찬가지지. 그쵸? 수강명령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도 이런 말 나오죠. 요것도 이 행위시법, 구법을 적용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2011년 10월 8일 이후의 법, 이후에 이 법이 이제 그때 생겨났죠. 여기 두 번째 줄에 2011년 4월 7일 날 개정되었고, 요때 개정되었고, 그리고 요때 개정되었고 6개월이 지난 시점이죠. 6개월이 지난 시점부터 지금 시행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6개월 더 해버리면 여기 날짜 나오죠. 2011년 10월 8일 이후입니다. 이후부터 죄를 저지른 사람에 대하여만 적용하겠다 하는 거죠. 이 구법 때문에, 행시법 때문에 이렇게 나와줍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개정된 전자장치 부착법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것은 다음 페이지 가보면 요거 있죠? 요겁니다. 요 전자장치 부착 등에 관한 법률을 말합니다. 근데 옛날에는요, 특정 범죄자에 대한 위치 추적 요 말이 있었습니다. 근데 너무 길어. 글씨가 한 몇 자, 20자가 넘죠. 너무 기니까 여기를 이제 뺍니다. 빼고 지금은 개정이 되어서 요 전자장치 부착 등에 관한 법률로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래서 가보시면 요 개정된 전자장치 부착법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렇게 이제 법 명칭이 바뀌어지는 거죠. 자, 여기 부칙에 보면 이런 말 나옵니다. 부착명령 청구를 위법 시행 전에 저지른 성폭력 범죄에 대하여도 적용하도록 하고 있는데, 19세 미만자에 대하여 특정 범죄를 저지른 경우에 하한을 2배 이상 가중하도록 한 요 법률 조항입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게 발찌일 거 발찌. 발찌, 전자발찌. 성폭력, 여기 나오는 전자발찌지? 전자장치 부착법이니까 전자발찌를 차는 거잖아요. 근데 전자발찌를 모든 범죄에 대해서 전자발찌를 채우는 게 아니고 특정 범죄를 저지른 자에게만 전자발찌를 채웁니다. 그래서 경찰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 법률을 배울지는 모르겠는데 이 특정 범죄라고 하는 것은 5가지입니다. 과거에는 4가지였는데 최근에는 스토킹 범죄가 추가되어서 지금 5가지 범죄인데 한번 드러나 보세요. 성폭력 범죄, 그리고 미성년자 대상 유괴 범죄, 그리고 살인, 그리고 강도, 그리고 최근에 신설된 스토킹 범죄, 요 5가지입니다. 요 5가지를 저지르면 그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이 새끼들한테 발찌를 채워요. 발찌. 출소할 때. 그래서 과거에 그 누구였지? 고영욱이라는 가수 있었죠. 고영욱이. 걔가 미성년자 건드렸잖아요. 미성년자 애를. 한 번 건드렸어. 성인은 전과가 2번 있어야 돼. 그러니까 성인 여성을 강간하면 전과가 2개가 있으면 두 번째 발찌를 채웁니다. 강간 한 번 해서는 발찌 안 채워요. 그런데 미성년자를 건드리면 한 번만 강간해도 바로 발찌를 채웁니다. 그래서 고영욱이가 보통 출소를 하면 밤 24시가 지나게 되면 밤에 이제 오밤중에 나오거든요. 땡, 0시 땡 하면 조금 이따 나옵니다. 출소를 하게 되는데 고영욱이 같은 경우는 땡 하고 출소를 한 것이 아니라 아침 8시인가 9시가 넘어서 나왔죠. 8시, 9시가 넘어서 나오니 뭐 그 정문에, 그쵸? 구치소나 교도소 정문에 기자들이 쫙 깔린 거 아닙니까?
그쵸? 대낮에 나온 것이니까. 왜 그렇게 그 사람은 늦게 나왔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다 오밤중에 나오는데? 그치. 발찌를 찼기 때문에 발찌를 누가 채워? 보호관찰소 직원이 채우죠. 그 사람들 아침에 출근해서 바로 그쪽으로 가서 거기서 채워가지고 나와야 되니까 아침에 나오는 거지. 그래서 고영욱이는 발찌를 차고 나왔단 말이죠. 근데 여기 보면 19세 미만자를 건드리잖아요. 그러면 이 19세 미만자를 건드리면 다른 애들과는 다르게 부착기간 하한을 2배 이상 가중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뭐 3년 찬다. 그러면 야는 5년, 6년 차는 거야. 다른 애들이 1년 찬다. 그러면 야는 2년 차는 거야. 이 규정이 언제부터 이 규정을 개정하도록 개정해서 요 조항이 들어오게 되는데, 근데 그 조항 단서에 가보면 소급 적용에 대해서는 아무런 얘기가 없어. 이 규정을 두고 있지 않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 이런 얘기입니다. 쉽게, 쉽게 설명하면 이건 안 적어도 돼요. 갑이라는 친구가 A라는 여성을 강간을 했다. 근데 이 여성이 16세야, 16세. 중고등학생이야. 근데 이때가 2020년, 아니 2010년으로 할게요. 2010년 1월 1일 날 강간했다 칠게요. 근데 그때는 19세 미만자에 대하여는 하한의 2배다. 이런 규정이 없었어. 그때는. 남들과 똑같았어. 발찌 차는 애들끼리는 똑같았다니까, 형량이. 근데 2000 몇 년이라 그랬어요? 아까 앞에서? 2012년. 2012년 12월 28일 날 법이 개정이 돼. 12년 12월 18일 날 이 법이 개정이 되는데 어떤 조항이 들어오냐면 19세 미만 애들을 건들면 하한의 2배다. 하한의 2배다. 이렇게 개정이 됩니다. 개정이 되면서 여기 부칙에 뭐라 그랬지? 부칙에 소급 적용한단 말이 없어. 어? 이거 소급 적용한단 말이 없다 이거죠. 그 말은 이 법이 개정이 되긴 되는데 개정되기 전에 저지른 죄, 이 갑이잖아, 갑. 갑에게도 이 개정된 조항 적용한다? 이런 말이 없어. 이건 피고인에게 유리한 조항이에요? 불리한 조항이에요? 이건 피고인에게 불리한 조항이에요. 하한 2배 때리는데? 그러니까 이런 조항이 없다 보니 이건 피고인에게 불리한 조항이기 때문에 행위시법주의에 따라서 이때부터 적용된다는 거지.
이 법이 개정된 시점부터 적용된다는 거지. 이 조항이 없다 보니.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자, 19세 미만자를 건드릴 때 하한의 2배 이상 가중하도록 한 부분에 대하여는 소급 적용이 없기 때문에, 따라서 소급 적용을 부정하는 것이 피고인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행위시법주의를 적용하는 게 맞겠다 이거지. 그쵸? 행위시법주의가 뭔데? 그치? 과거에 이 친구가 2012년 1월 1일 달 1월 1일 날 존재했던 행위시법에 의하면 19세 미만자는 하한의 2배를 한다는 이 규정이 없었다. 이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없는 이 법조항을 적용하겠다 이 말이지. 과거 구법이지, 구법. 구법 조항을 적용하는 거지 새로 만들어진 법을 가지고 소급 적용하면 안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게 그래서 이게 행위시법이야. 소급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 그 규정이 있으면 모를까? 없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뭐 시험은 워낙 1번 위주로 많이 나왔어요. 1번은 뭐 제일 중요한 판례이고, 혹시 모르니 이제 덤으로 2번, 3번, 4번을 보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볼게요. 지웁니다. 요것만 지울게요. 이건 뭐냐면 아동 청소년의 성보에 관한 법률에 고지명령 제도가 있어요. 고지명령 제도를 2010년 4월 15일 날 신설하는데 이게 지금 없어. 이게 지금 개정이 돼서 이게 지금 빠졌단 말이죠. 삭제됐어. 근데 어쨌거나 그 당시에 이 조항이 있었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고지명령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아동 청소년 성보에 관한 법률이다 보니, 어? 성범죄자 있지. 성범죄자. 성범죄자인데 누구를 건드렸어? 아동 청소년을 건드린 거야. 그래서 이놈이 깜빵 갔어. 깜빵 갔으면 출소할 것 아닙니까? 출소하면 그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 동네 있지? 어? 그 읍면동 지역 주민에게 고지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게 고지명령이야. 무슨 고지? 이런 놈이 있는데, 당신네 동네에 이런 놈이 있는데, 이놈이 몇 년 전에 아동 청소년을 강간했어. 추행했어. 그 놈이 오늘부로 당신 동네에 다시 갑니다. 깜빵에 나와서 당신 동네에 다시 갑니다. 혹시 이런 놈 보시면 조심하세요. 이렇게 <laughs> 고지하도록 하는 명령 제도가 이때 생겨나요. 어? 근데 이제 어쨌거나 그게 이제 뭐 나중에 개정이 되고 뭐 하긴 하지만 그건 나중 문제고, 일단 이 조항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조항이 언제부터 시행돼? 2011년 1월 1일부터 시행한대. 이렇게 됐죠? 그리고 여기 보면 개정 후 최초로 이 죄를 범한 자에게부터 적용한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치? 그러면 2011년 1월 1일 전에 여기는 1월 1일부터라 했잖아. 그럼 그 전에 했던 아동 청소년 성범죄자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전에 범한 자에 대해서도 적용할 거야? 이 개정된 조항을 이 과거에 저지른 자에게도 소급 적용할 수 있을까의 문제인데, 이 조항 역시 마찬가지로 이 3번 판례와 마찬가지, 3번 판례도 규정이 없었듯이 4번 판례도 규정을 두고 있지 않은 거야. 소급 적용하겠다는 말을. 그래서 이 고지명령 제도는 이 법이 만들어진 그 이후부터 적용하는 것이지 그 전까지는 뭐다? 소급 적용할 수 없다 이런 말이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2011년 1월 1일자부터 그 자에 대해서만 적용하는 것이지 그 전에 있는 애를 적용하면 안 된다. 그것은 행실법주의, 소급효 금지 원칙에 위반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암기 머리 글자만 따면 요 네 가지밖에 없으니까 여기 사회봉사 명령, 수강명령, 19세 미만자 하한 2배 가중, 고지명령 제도, 요 네 가지는 행실법주의다. 행실법주의, 소급 적용하면 안 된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판례를 좀 봅니다. 자, 이 부분은 전 시간에 전부 다 설명드렸죠. 1번에서 보호 관찰할 때 관찰, 그리고 감시, 그리고 공개, 그리고 여기도 공개, 그리고 이 부분은 안 했는데 DNA로 신원 확인하는 거 있죠. 자, 이것도 이제 최근에 변호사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됐는데, 자, 요 관련 판례들은 그 죄형법정주의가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재판시법이죠. 여기 보시면 재판시법 나오죠. 재판시법에 따라 보호관찰 받을 것을 명할 수 있다. 자, 밑에도 개정된 법 신법이죠. 재판시법입니다. 연장하도록, 기간 연장하도록 하였다 하여 이 규정을 적용한다 하여 소급효 금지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았고, 공개명령도 마찬가지죠. 그 이전 범죄에 대해서까지 이 법을 적용하도록 하는 것이 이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소급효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특례법에 따라 등록대상 성폭력 범죄를 범한 자에 대하여 그 시행 전이죠. 과거죠, 과거. 과거의 죄를 범하고 공소제기가 과거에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법이 개정되어서 신법에 따라 이 법을 적용할 수 있다는 거지. 공개명령, 고지명령 대상이 된다는 말은 소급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고, DNA 신원 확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원칙이 적용되지 아니하기 때문에 따라서 이 부칙조항이 그 법 시행 당시에 실행이 확정되어 수용 중인 사람들에게까지 적용한다 하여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이렇게 본 판례들이 전부 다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판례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따로 색깔을 이렇게 칠하시면 돼요. 자, 됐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자 보면 읽어볼게요. 개정형법 시행 전에 죄를 범한 자에 대하여 개정형법에 따라 보호관찰을 명할 수 있느냐? 적극이란 말은 그렇다 이런 말인데, 요 관련 판례 번호가 97년도 6월달이죠. 그러면 개정형법이란 말은 언제 개정이 됐느냐? 95년도 말일 거예요. 95년도나 96년도에 형법이 개정이 되는데 엄청나게 개정돼요. 완전 전면 개정이에요. 엄청나게 바뀌어요. 그때 개정될 때 요 관련 개정된 내용 중에 하나가 형집행을 유예할 때 보호관찰 받을 것을 명할 수 있다는 요 조항이 새로 들어옵니다. 새로 들어옵니다. 과거에는 이 법 개정 전에는 형집행유예할 때 보호관찰을 받을 것을 명할 수 있다는 조항이 없었어. 그냥 딸랑 집행유예 받는 거 하나로 끝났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경우에 따라서는 보호관찰 받을 것을 명할 수가 있는데, 설명드렸듯이 보호관찰은 그 자유만 제한하는 처분이기 때문에 형벌과 좀 달라서 이거는 소급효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재판시법에 따라 보호관찰 받을 것을 명할 수가 있다는 거죠. 즉 너가 죄를 저질렀 당시에는 이 규정이 없었지만 재판받을 때 이 규정이 생겼다고 할 때 이 새로 만든 법을 가지고 과거 너 행위에 대해서 소급 적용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전자감시도 마찬가지고 공개명령 마찬가지고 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